교실에 안 있을 때가 거의 많아.
삼 학년 돼서는 아예 사라져버리고 우리 학교 이름을 말하면 아, 상고?
맞아.
하면
하나, 둘, 셋. 어, 자기소개 부탁해. 아, 나, 나 혼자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관광과 삼 학년 구 반 추하윤이야.
나는 부천정보산업고등학교 삼 학년 관광과 최세은이야.
나는 관광과 임원 최유리야.
나는 관광과 전수연이야.
나는 관광과 정가영이야.
<clears throat>
그래. 우리가 말할 내용이 무엇이냐면은 특성화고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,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정산고가 특성화고이고,
응, 응.
응,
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재학 중이니까 더 잘 알고, 삼 학년이니까 오래 있었고, 그래서 더 너네한테 잘 알려줄 수 있어.
음, 맞아.
맞아, 맞아.
맞아?
응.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특성화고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.
맞아. 궁금했던 것들도 다.
응. 특성화고는 어떤 시스템이니?
그러니까 아무래도 인문계랑 다르지.
응.
맞아. 배우는 과목부터가 아예 달라.
어, 맞아.
응,
응. 삼 학년 때는 진짜 국어, 수학을 안 배워.
맞아.
어,
이 그게 너무
일 학년
그게 너무 좋아.
좋아.
때만 잠깐 국어, 수학 이런 걸 배우고 이 학년 때도 더 많이 사라지고 삼 학년 돼서는 아예 사라져버리고.
맞아.
음,
음,
삼 학년 되면 진짜 그 과에 맞는 과목을 배우기 시작하거든?
맞아, 맞아.
응,
이제 호텔 서비스 실무라고 이제 우리는 우리는 어,
어, 그런 걸 배우지, 우린.
음.
칵테일도 배우고 있어. 알지 이거? 칵테일 힘든 거.
오,
<laughs>
완전 이제 인문계랑은 아예 다른 느낌으로 가는
멋있다고?
음, 하루 일과에 대해서 물어봤거든.
시스템이지. 아, 우리는
하루 일과?
똑같아, 일반고랑.
어, 그냥.
어, 동네하고.
어, 다 똑같아.
약간 인문계랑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는 실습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.
맞아, 맞아.
맞아.
거의 하루 종일 있을 때도 있으니까.
음,
맞아. 특히 삼 학년은 진짜 심해.
어, 맞아.
교실에 안 있을 때가 거의 많아.
근데 나 그거 좀 싫어.
나도, 나도,
<laughs>
왠지 알아? 나는 솔직히 일 학년 때 열정이 되게 많잖아.
나도, 나도.
어, 일 학년 때 열정 많을 때는 교실에서 공부하라고.
어, 맞아, 맞아.
음.
어, 삼 학년 돼서 다 이제 배울 거 다 배우고 힘들고 좀 자고
아, 맞아.
오, 자고
싶은데, 어,
어, 자, 자유 시간이 없고.
싶은데, 맞아.
막 실습실 가서 막 하라니까.
내가 생각하는 특성화고의 장단점은? 어, 자, 장단점 뭐가 있을까?
장단점은? 단점을 먼저 하자.
또, 아, 그래.
그래, 잊혀질 거 아니야.
음.
어, 마이너스 플러스 어법.
어.
어, 미안, 미안해.
나 중학교 때 그랬어. 재미가 없어.
잘했다.
취업하러 왔다가 이제 진학으로 바꿔버리면 인문계보다 힘들어.
음.
응,
아,
아,
어, 맞아.
뭔지 알지?
대학 진학이 더 힘들다?
맞아, 맞아.
어, 왜냐면 인문계는 삼 년 내내 대학을 가려고 배운 것들이 우리는 따로 준비해야 되잖아.
어, 맞아.
그렇지.
응, 그게 힘들어.
아, 맞아. 그게 진짜 제일 큰 단점인 것 같아.
맞아, 그게 진짜 힘들어.
어, 맞아. 확실히 근데 정말로 취업으로 이제 취업 쪽으로 열린 쪽이기 때문에 특성화고가 진학을 하는 친구들한테는 되게 힘들 것 같기는 해.
응,
응,
왜냐면은 아무리 대학교에서 특성화고 전형을 뽑는다고 해도 전국에 정말 몇 명밖에 안 뽑거든.
맞아, 맞아.
맞아, 진짜 혼수만 뽑아.
맞아.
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확실히 진짜 단점이 크지.
그리고 약간 좀 만약에 내가 이 과를 왔는데 안 맞을 수도 있잖아.
어, 맞아, 맞아.
맞아.
그게 근데 그걸 삼 년 동안 해야 되니까 그게 좀.
맞아.
음, 맞지, 맞지.
그래서 말하는 건데 난 개인적으로 난 관광과랑 안 맞는 것 같아.
<laughs> 너 공학은 뭐 나왔어?
어?
넌 관광인데?
아, 근데 그렇긴 한데 우리
넌 진짜 건강인데?
어.
학교에 있는 과 중에선 제일 관광과가 맞긴 한데 아, 좀 힘들어.
어. 아.
아, 나 진짜 힘들어.
좀 힘든 것 같아. 끝이 안 와, 너네들 보면.
어, 어, 근데 관광 직종이 좀,
어,
어, 맞아.
어.
되게 서비스.
맞아.
계속 웃어야 되고.
어,
근데 난 즐거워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특성화고의 단점 뭐냐면은
응.
내적 고민.
이걸 말해야 돼, 말아야 돼, 이거 거야?
어, 하이 내적 고민한다.
아니야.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제일 큰 게 네 거야.
응.
너, 너의 고민.
아, 맞아, 맞아.
아, 내 고민.
어, 나도 원래 취업으로 왔다가 대학 간,
응.
원래.
어, 대학 가는 거니까.
음, 맞아. 그게 진짜 힘들어.
진짜 힘든 얼굴이야, 이거. <laughs>
힘들어.
수연이 말할 차례.
이, 나는 그래도 단점 없다고 생각하는데.
오, 만족했어?
어, 잘 맞네, 잘 맞아.
만족해. 인문계보다 나을 것 같은데.
자, 그럼 이제 단점 했으니까 장점 말을 잘했지, 이제.
장점 할까?
장점?
나는 누구나 출발선이 똑같다는 거라고 생각해.
음.
왜냐면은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를 가면 중학교 때 배웠던 수학이나 영어 이런 거 기초 틀, 문법 이런 걸 알고서 공부를 해야 하잖아.
응.
근데 나는 수포자거든.
난,
근데 어
<laughs> 나도, 나도
<laughs> 나도.
그래?
그거 나도야.
나 국포자야, 나도 국포자.
어 진짜?
<laughs> 그거 다 그랬어.
근데 특성화고에 오면은 솔직히 회계 같은 것만 아니면 일 학년 때 조금 놓쳤어도 이 학년 때 다시 잡을 수
응.
맞아, 맞아.
있잖아.
맞아.
그러니까 다시 또 새로 시작하고 새로 시작하고 이러니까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해.
나는 일반고보다 더 많은 걸 경험할 수 있어.
음.
어, 맞,
예를 들어서?
맞아. 예를 들어서 칵테일.
예를 들어서.
우리
음, 칵테일.
어, 맞아.
칵테일 배우잖아. 제빵, 바리스타.
아, 맞아.
우리 바리스타 배웠잖아.
맞아.
어, 맞아.
맞아.
바리스타 재밌어.
그런 것들은 일반고에서 느낄 수 없는데 특성화고는 훨씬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.
자, 유리야, 너 말해봐.
나? 장점?
어.
장점?
그렇게 유리는 한참 동안 말해. <laughs> 특성화고를 진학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이제 많은 것 같은데 한번 상담소처럼 우리가 상담소처럼
음.
어.
우리가 애들을 상담해주는 그런 걸 해볼까?
그래? 좋아. 제일 궁금해하는 건데 취업, 진학 비율이 어떠냐? 비율.
옛날에는 취, 취업 비율이 좀 더 많았다? 좀 줄어들었어.
맞아.
맞아, 맞아.
맞지?
음,
진학 비율이 좀
맞아.
응.
높아진 것 같아.
원래는 취업이 많았지만 점, 어, 좀 줄고
요즘은 맞아.
요즘은,
있다.
그래도 여전히 꾸준히 취업을 취업처도 많이 들어오고
맞아.
맞아.
취업하려는 친구들도 많고.
그러니까 비율로 나타나면 사십 대 육십?
어?
취업이 사십, 진학이 육십.
이것 때문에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. 특성화고에 대한 사람들의 선입견? 편견이 있잖아.
아.
그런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
음, 솔직히 옛날엔 진짜 화났거든?
<clears throat> 맞아.
왜냐면 사람은 다 무시하면 안 되는데 그냥 특수하고 다닌다는 이유로 무시를 먼저 받으니까 나도 욕을 많이 했단 말이야.
아. 손에 지지 않는다.
어, 아니 진짜 나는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자기들이 노력하는 건
맞아.
맞아.
아닌데 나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막 욕을 하니까 난 진짜 화가 났는데 지금은 신경 안 써.
맞아.
어른들께서 되게 상고라고 부르시면서 좀 그 선입견을
음,
음, 뭐 옛날 상고기.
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.
음,
막 나는 택시 같은 거 타서 늦으면 이제 올라고 하면은 우리 학교 이름을 말하면 아, 상고?
아, 맞아.
하면서 되게
맞아.
아,
무시하는 분들이
어,
진짜?
계신단 말이야. 어.
그 상고 아니냐고 막. 그래서 그럴 때는 되게 기분이 나쁘고 이제는 되게 편견 이런 게 좋은 인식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.
맞아.
맞아.
왜냐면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인재들이 많이 나, 나면서 그런 인식이 되게 다시 개선되고 있는 것 같아.
응.
맞아. 얼마 전에 금융감독원인가?
어, 맞아.
어, 맞아, 맞아.
어, 취업했잖아.
아, 우리 학교에서?
어. 그러니까 와서 잘만 하면은 좋은 데 취업하는 거야, 진짜.
일이 응. 진짜 잘했다.
인문계든 특성화든 자기 하기 나름이잖아.
그럼 이런 친구들에게 특성화고 추천한다.
나 있어. 꿈이 명확하지 않은 친구.
정확해.
아,
어.
어, 그게 맞지 않아?
아,
진로? 취업?
응.
둘 다 좀 어렵잖아.
내가 그랬어.
어, 그런 거면 특성화고 오는 게 훨씬 낫지.
맞아.
너가 대학을 가고 싶지 않다면은 와서
진짜 오는 게 훨씬 나아.
맞아.
좋은 데 취업해. 그게 맞는 거야.
응. 빨리 사회생활을 하고 싶으면 오는 거 추천.
음,
그리고 여기서 공부 좀 더 잘하면 솔직히 인문계에서 대졸 나오고 그런 사람들보다 더 좋은데 취업할 수도
맞아, 많이 받을 수
맞아.
맞아.
있어.
있어. 특성화고는 틀에 박힌 걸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한테는 되게 맞는 학교라고 생각해.
음.
음, 정확했어. 응.
사랑과
우정과
꿈이 있는 부동산으로 오세요.
부동산으로 오세요.
성격에 맞는 걸로 와.
아.
하인이 보러.
아!
특,
특급 꿈 열차를 타고
아.
성실하고 착한 학생들,
화,
아.
화목한 부정산, 고고.
고. 아! <laughs>